세 번째 게임 1쿼터 시작합니다.
아르테온 씨름팀 지금 현재
현재 세트 스코어 1대1 동점인 가운데 마지막 쿼터, 아니 마지막 게임 들어갑니다. 아, 마지막 게임 호건 선수 미들슛으로 시작합니다.
오,
2대0, 옐로우 2, 네이비 0. 자, 마지막 1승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지금 두 팀 다, 양 팀 다 이제 몸이 풀려서 세 번째 게임의 승리를 위해서 베스트 5들이 나갔습니다, 지금.
몸무게가 베스트 5인가요? 무거운 사람들은 다 나간 것 같은데.
초식 공룡으로 따지면 어떤 공룡이 될까요, 이 정도면?
스테고사우루스라고 몸무게 62톤에 위장 크기만 3톤이 넘어가는
네. 네. 엄청난 아울렛 패스.
거대
아, 아진 선수의 방해로 인해 한 possession을 날렸습니다. 한 possession을 날렸습니다.
겐세이라고 하죠, 겐세이. 어우, 이거 못 써, 못 써. 자기 편이 무서워, 자기 편이 무서워.
오, 파워 있는 리바운드.
짧게 들어오면 안 돼.
오, 사브리나, 사브리나. 그래서 저렇게 슛을 쏴버리나?
가셔야 돼? 사브리나가 테니스 선수 아니에요?
여자 NBA 선수입니다. 여자 WNBA.
아, 걔네 저기 춤 많이 던지네.
커리, 커리, 커리. 예, 여자 커리.
옛날에 그 테니스 선수도 하나 있었는데.
예. 이름이 아주 그냥 슛을 잘 쏘게 생겼습니다. 사브리나. 싸버리나 그냥.
누구랑 똑같네, 누구랑 똑같아. 응, 싸버려, 싸버려.
누가 또 싸버리나인가요?
형, 훈이가 자꾸 싸버려.
아, 제가요? 저 잘 안 쏘는데.
오, 안 밀려, 안 밀려.
아, 네.
준영이하고 합쳐갖고, 두 명 이렇게 팔짝 끼고 다녀.
아, 네. 왜, 영학이 다쳤어? 발가락? 또? 아니, 오늘 어깨가 아프다고 막 그러더니 발가락이 다쳤어.
어깨랑 발가락은 한의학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부위가 아니죠.
아, 네. 한의학적인 관점까지.
오, 두 번 돌았어.
오!
두 번 돌았어.
와!
돌았어, 돌았어.
와!
완전 돌았어.
야, 라이언을 저렇게 벗겨버리나요? 엄청난 스킬입니다. 가는 거야? 야, 찜질, 찜질 잘해, 찜질.
안녕. 안녕.
사람들 많이 갔네, 집에.
그러니까 이게 비가 그쳤나 봅니다, 밖에. <laughs> 비가 오면 왔다가,
비가 그치면 애들이 놀아달라 그러니까.
오, 살렸습니다. 와, 호건 선수의 hustle. 호건 선수의 hustle 플레이.
아, 눌렀는데. 점볼 아닙니까, 점볼.
아, 오늘 재범 형님한테 슛을 많이 양보하다 보니까 슛감이 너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그래서 내가 슛이 안 들어갔던 거야. 여기 와서 슛을 잘 안 썼거든.
저도 슛을 많이 안 쏴가지고 지금 슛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 좀 막 쏴대야 되는지 그냥 막 쏴대야 막 스텝 백도 들어가고 그러는데, 아.
이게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를 해갖고 반은 네가 쏘고 반은 전반 반은 내가 쏘고.
아니, 아닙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은 아예 그날 안 쏘는 거예요.
그래, 안 쏘는 걸로 그래. 그거 좋네. 그거 좋아.
<laughs> 한 사람한테 몰아주기.
그렇지. 돌아주기 좋지. 어머.
어?
아, 조금만 더.
아쉽네요.
왔어, 왔어, 왔어.
하지만 엄청난 공격 리바운드.
허리를 극복, 허리를 극복. 어우, 패스.
오, 백패스. 와, 와, 홍민기 선수의 어시스트.
아, 둘이 맞아, 둘이 맞아. 오, 덩치가 저 정도 되면 통화력이 있나 봐.
아니, 뭐 리바운드, 미들슛, 어시스트 뭐 다 합니다.
오, 뒤로 뺐어. 백패스 했어, 백패스.
예. 어우, 라이언. 와!
보이기 시작했어.
엄청난 거 하나 나왔네요. 영일이 형 또 쇼츠 만들어줘야 되나 이거? 와, 이거는 블로킹 같았는데.
라이언 커브가 보이기 시작한 거지, 이제.
아, 아니, 블로킹이었네요.
둘 다 점프가 없는데 어떻게 블로킹을 할 수가 있는지 신기할 뿐입니다. 어우.
더군다나 라이언 선수는 레이업이지만 훅슛으로 쐈습니다. 훅슛. 훅슛을 block하기 이거 엄청 어려운 겁니다. 이거.
팔이 짧은 거지, 팔이 짧은 거.
확실히 영일 선수가 이 높이가 높아요.
높아, 높아. 팔이 길어, 팔이 길어.
예.
얇잖아, 얇잖아. 얇고 길어.
예.
옐로우 지금 한 4명 집에 가는 것 같은데.
오, 스크린을 통한.
와, 가니까 더 잘합니다. 이거 뭔 일입니까?
뭔가 귀가 안 맞는 사람이 있었나?
와, 라이언 reverse 레이업. 와, reverse 레이업 장난 아닙니다.
사람들이 겁을 먹고 홍해 갈라지듯이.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화가 난 라이언을 막았어요.
저 예전에 마이클 조던이 즐겨하던 플레이인데
화가 났어, 화가 났어. 내가 너무 까불었어.
생각은 하늘에서 한다. 아, 드리블 좋습니다. 요선 선수. 아직 와우.
아들 슛! 아, 오, 극복했어.
아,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뭡니까?
허리를 극복했어. 오,
이거 뭐 샌안토니오 스퍼스인가요? 이거 더블, 트리플 타워입니다. 트리플 타워.
센터를 셋을 집어넣어서.
와. 이 옐로우가 강하군요.
어이, 왜 먼저
와. 또 마지막에 막혔습니다. 홍민기 선수한테 막혔죠. 와, 지금 홍민기 선수 활약이 정말 대단한데요?
3명 있으니까
어시스트, 슛, 골, 리바운드, 블로킹.
저 거만하게 들어오는 저.
지금 뭐 모든, 저 뭐 요키치 아닌가요? 저 정도면?
신데 걸어서 다니는 요키치. 아이고, 아이고, 갖다 댔네, 갖다 댔어.
아유, 네.
갖다 댔어. 그렇지!
아, 이거.
이거 들어가면, 아, 역시 패스였어, 패스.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왼쪽.
아, 역시 안정적인 세준 선수의 슛. 저런 거 놓치는 선수가 아니죠. 세준 선수.
센터가 셋이 있으면 느립니다, 느려. 움직이질 않아. 중력이 심해, 중력이 심해.
아, 이거 또 중력 공식 나오나요?
그라비티, 그라비티, 줘봐, 줘봐.
해설위원님? 예.
찌그러졌잖아, 찌그러졌잖아. 한쪽으로 찌그러졌잖아. 아!
네.
아, 퍼펙트 게임이 깨지는, 아.
이것도 중력의 문제일까요?
그렇죠. 이제 중력을 너무 이겨서 점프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공이 밸런스 안 맞는 거죠. 다쳐, 다쳐, 다쳐! 영인이 다쳐, 다쳐, 다쳐. 밀고 가고 있구나.
경수? 아,
네, 바스켓 인정됐습니다.
그 전에 팔로 잘라, 그냥.
50초 남았습니다. 50초, 50초.
어깨를 밀어서. 50초.
옐로우 10점, 네이비 11점.
어깨를 밀어서. 애매한데, 애매한데.
옐로우 10, 네이비 11. 한 점 차. 한 점 차로 네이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은노이 3점. 아, 백판입니까? 어딜 봤습니까? 김영일 선수, 백판 맞습니까?
<laughs>
안 맞대, 안 맞대.
인정할 수가 없다.
된 거야. 오, 다 걸려.
블로킹 당했습니다.
무리했어, 무리했어. 아니,
아, 저거 점프맨만 아니었으면 저거 넣는 거였는데, 또 블랙팀에는 또 엄청난 점프력을 가진, 아깝습니다.
박빙의 승부 2점 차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옐로우 13, 네이비 11, 옐로우 13, 네이비 11. 1쿼터 끝났습니다.